오늘 말씀의 제목을 무증상이란 제목으로 말씀 전하도록 하겠습니다. 요즘 코로나십구로 인해서 전 세계가 공포와 불안 가운데 떨고 있습니다. 코로나십구의 무서운 점 중 하나가 무엇이냐면은 바로 무증상 확진이 있다는 것입니다. 하루라도 빨리 확진 판정을 받고 치료를 받으면은 그 사람이 살 확률이 굉장히 높아집니다. 하지만 이 무증상이 무서운 이유는 자신들에게 바로 증상이 나타나지 않기 때문에 괜찮다고 생각하고 있다가 갑자기 여러 가지 증상들이 발현되면서 정말 위험한 상태에 놓이기 때문에 무증상이 정말 위험한 것입니다. 그런데 오늘 말씀을 보면은 이 바벨론의 모습이 마치 무증상 환자와 같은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죄 가운데 빠져서 하나님의 심판을 받는 상황에 처해 있지만은 이들은 자신들의 심각성을 전혀 모르고 있습니다. 자신들이 어떤 심판 가운데 어떤 상황 가운데 처해 있는지 전혀 모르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것조차 모르는 가운데 멸망, 멸망에 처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오늘 일 절 말씀을 보면 하나님께서는 바벨론과 갈대아를 사람으로 형상화하여서, 사람으로 형상화하여서 말씀하고 계십니다. 바벨론과 갈대아를 같이 부르고 계시지만 사실상 갈, 바벨론과 갈대아는 한, 한 민족, 한 나라, 바벨론을 의미하고 있습니다. 일 절 말씀을 보면은 바벨론이여 내려와서 티끌에 앉으라, 갈대아여 보호자가 없어졌으니 땅에 앉으라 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바벨론은 한때 매우 영화로운, 매우 영광스러운 그런 위치에 있던 나라였습니다. 그런데 그들의 영광스러운 시절이 끝나고 곧 먼지구덩이에 티끌 가운데 처박히게 될 것을 하나님께서 명령하고 예언하고 계십니다. 과거에 곱고 아리답다, 곱고 아름답다, 화려하고 웅장하다, 여러 나라들 가운데서 칭송받던 이 나라가 한순간에 이 칭송을 받지 못하게 될 것을, 앞으로도 영원히 이런 아름다운 칭송을 다시는 받지 못하게 될 것을 하나님께서 말씀하고 계십니다. 이 절 말씀과 삼 절 말씀을 보면은 바벨론은 한번 우리가 상상을 해볼게요. 바벨론은 마치 어떤 모습과 같냐면은 귀한 명품 너울과 귀한 화려, 화려한 명품 치마를 두르고 있던 아름다운 귀부인의 모습이었습니다. 하지만 이제 하나님께서 그들에게 역사하시자 그들은 땅바닥에 앉아서 노예같이 맷돌을 갈고 있고 급히 도망치기 위해서 치마가 너풀거리면서 그 부끄러운 속살이 드러나온 가운데서도 강을 건너 도망쳐야 되는 그런 아주 비참하고 수치스러운 상황 가운데 놓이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이들에게 향하는 심판에 대해서 보복이라는 표현을 하고 계십니다. 왜 하나님께서 이들이 겪는 심판에 대해서 보복이라고 말씀하고 계실까요? 그것은 하나님께서 이들을 심판하신 것이 하나님의 백성에 대하여 오히려 구원하신 역사이기 때문입니다.
이들에 대한 심판이 왜 보복인지 또 뒤에 말씀에서 자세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 절 말씀을 보면은 하나님께서 이들에게 말씀하십니다. 잠잠히 앉으라, 흑암으로 들어가라. 그들은, 이 바벨론은 하나님 앞에서 자신에 대해 변명하거나 항소할 수 없습니다. 죄인의 끝에는 흑암과 암흑의 심판만이 남아있을 뿐입니다. 그러면 왜 바벨론은 이런 수치스럽고 무시무시한 심판의 결과를 받게 되었을까요? 하나님께서는 그 이유에 대해서 육 절에서 말씀하고 계십니다. 내 백성을 너희들의 손에 넘겨줬는데 너희들이 내 백성을 전혀 긍휼하게 여기지 아니하였도다. 분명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의 손으로 이스라엘을 그들의 손에 맡기셨음을 말씀하고 계십니다. 그런데 어떤 부분 때문에 이들에게서 긍휼이 없다고 말씀하신 걸까요? 어떤 부분 때문에 내 백성에게 긍휼을 베푸지 않았다고 말씀하고 계신 걸까요? 육 절 말씀 후반부를 보면은 그들의 잔혹한 행태가 드러납니다. 그들은 힘이 없는 늙은이에게, 사회적인 약자, 늙은이 외에도 과부와 고아와 여러 약한 사람들이 있었겠지요. 이들에게 무거운 멍에를 눌러주면서 말하기를 내가 영원히 너의 여주인이 되리라. 아주 교만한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그들은 이스라엘 백성들을 괴롭게 한 일에 대해서 어떠한 아픔이라든지 공감 능력이 전혀 없습니다. 오히려 자신들의 이러한 우월한 위치가, 자신들의 이 확고한, 자신들의 위치가 확고하게 영원할 것이라고 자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이들을 악하게 보신 이유는 첫 번째, 약한 자들에게 긍휼한 마음이 없었습니다. 공감한 마음이 없었고 그들의 아픔을 짓밟, 짓밟는 나쁜 사람들이었습니다. 두 번째로 이 사람들은 매우 교만하였습니다. 자기 자신의 그 아름다운 모습, 자기 자신들의 그 웅장한 모습이 영원할 것이다 라고 교만에 빠져 있었습니다. 마지막으로 이들은 그 결과 우상을 섬겼습니다. 하나님이 아니라 지식과 지혜를 섬기면서, 하나님이 아니라 수많은 주술과 주문을 섬기면서, 계략과 여러 가지 지혜들을 섬기면서 우상에 빠져 있었습니다. 그 결과 하나님께서 이들에게 심판을 가하십니다. 팔 절 말씀을 보면은 이들은 자신에 대해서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나 외에 다른 이가 없도다. 나는 과부로 지내지도 아니하며 자녀를 잃어버리는 일도 모르리라. 자신의 위세를 아주 과장해서 자신의 위세가 아주 확고할 것이라고 말, 말하고 있습니다. 자신은 그 바벨론은 앞으로 영원히, 이 위대한 바벨론이 앞으로 영원히 고난받지 않을 것이라고 호언장담하고 있습니다. 이들은 자신의 모습에 한껏 취해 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이들에게 말씀하십니다. 구 절 말씀을 보면은 한날에 갑자기 자녀를 잃으며 과부가 되는 이 두 가지 사건이, 두 가지 일이 너에게 임할 것이라. 네가 무수한 주술과 많은 주문을 빌릴지라도 이 일이 온전히 네게 임하리라. 저는 이 말씀을 보면서 마치 출애굽 당시의 이집트의 모습이 떠올랐습니다. 찬란하던 이집트 문명 가운데 그 어떤 국가도 대적할 수 없었던 이집트 문명 가운데 하나님께서 역사하시니까 어떻게 되었습니까? 그 한날에 저녁이 되고 아침이 되니 그 나라의 장자들이 다 죽게 되었습니다. 남편이자 아들이었고 가문의 미래이자 나라의 소망이었던 그들이 한순간에 하나님의 역사 가운데 그들의 목숨이 사라졌습니다. 그 나라 가운데는 이제 자신들을, 자신들을 찬양하는 노랫소리가 아니라 온갖 곡소리와 애곡하는 소리, 통곡소리가 가득 차게 되었습니다. 무수한 주술과 주문, 우상에 기대서 하나님의 진노를 피해보려고 하지만은 아무런 효과가 없습니다. 만군의 여호와 하나님 앞에서는 아무리 교만한 자들도, 아무리 무수한 우상들도 하나님 앞에서는 어떠한 힘도 드러내지 못할 뿐입니다. 이들이 받는 심판의 백미는 전 여기 있다고 보고 있습니다. 이들이 받는 심판의 백미는 십일 절 말씀을 보면은 자신들에게 미칠 이 심판이 왜 임하는지, 언제 임하는지, 어떻게 임하는지조차 모르는 상황 가운데, 자신들이 왜 심판받는지조차 모르는 상황 가운데 심판이 임하는 것, 이것이 바로 이들이 겪는 심판의 백미라고 보고 있습니다. 이들은 하나님이 아니라 자신을 의지하였고, 하나님이 아니라 우상을 의지하였고, 너무나도 교만하였기 때문에 웅장한 건물과 아름다운 문명 이런 것들에 취해 있었기 때문에 하나님의 심판하심을 보아도 보지 못하고 하나님의 역사하심을 들어도 듣지 못하는 지경에 이르렀습니다. 이들은 자신이 심판받게 되었음에도 불구하고 자신이 심판받는다는 사실을 모르는 가운데 심판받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이들을 심판하신 결과가 어떻습니까? 이들은 마치 불 앞에 모인 마른 지푸라기처럼 활활 불타버립니다. 재도 남지 않고 활활 불타버립니다. 그들과 무역하면서 친선관계를 맺던 다른 나라들도 나는 너희를 알지 못한다, 각기 제 갈 길로 가버립니다. 하나님의 엄중한 심판 앞에서 우호관계에 있던 나라도, 그들이 섬기던 우상도, 그들의 어떤 지혜와 지식도 그들을 구원하지 못합니다. 그 누구도, 바벨론 스스로도, 그 아무도 바벨론을 구원하지 못합니다. 말씀을 정리하겠습니다. 바벨론은 한때 엄청난 위상을 드러냈던 국가였음이 확실합니다. 그런데 오늘날 바벨론의 위상에 대해서, 오늘날 우리들은 바벨론의 위상에 대해서 듣기가 매우 어렵습니다. 과연 바벨론 사람들은 자신들의 멸망을 짐작이나 해봤을까요?
이들의 긍휼 없음과 이들의 긍, 이들의 교만과 이들의 우상숭배가 하나님의 심판을 재촉하였습니다. 비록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을 그들의 손에 맡기셨다고 말씀하시지만은 그들은 하나님의 백성에게, 이스라엘에게 너무나도 가혹한 폭력을 휘둘렀고 자신들의 자만에 눈이 멀어서 하나님의 역사하심을 바라보지 못했습니다. 그 결과 하나님께서 왜 심판하신조차 모르는 상황 가운데 심판을 받게 되었습니다. 그렇다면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들의 모습은 어떠한가요? 우리의 마음 가운데서는 우리들의 이웃들을 긍휼히 여기는 마음이 있는가요? 우리들의 이웃들이 어려운 상황 가운데 처할 때 불쌍히 여기는 마음이 있는가요? 과연 이웃들의 아픔에 공감하고 있는가요? 아니면 오히려 그들의 처지를 정죄하고 그들의 처지, 그들의 멍에를 오히려 무겁게 하는 이런 악한 바벨론의 모습을 우리가 보이고 있지는 않는가요? 또한 내 우월함에 취해서, 내가 가진 것에 취해서 다른 사람을 낮게 보고 다른 사람들을 하찮게 보고 다른 사람을 비판하는 그런 교만한 모습 가운데 빠져 있지는 않는가요? 긍휼한 마음을 갖지 못하는 사람은 교만한 마음을 가, 갖고 있기 때문에, 자신의 우월함에 취했기 때문에 긍휼한 마음을 갖지 못합니다. 그리고 교만한 마음 가운데 빠져있는 사람은 하나님의 역사하심을 바라보지 못합니다. 하나님 없이도 나는 충분히 잘 살 수 있을 것이야 자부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이들에게는 이미 하나님의 심판이 임하였습니다. 자신이 구원받지 못한다는 사실도 모르고 자신에게 심판이 임하였다는 사실조차 모르는 상태로 그렇게 살아가다가 하나님의 무서운 심판 앞에 놓이게 됩니다. 이들의 심판은 이미 임하였습니다. 그렇기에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역사하신 것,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이 우리에게 더욱 필요합니다. 우리에게 더욱 간절합니다. 예수가 없이는 우리는 이미 죽은 자들이었고, 우리는 긍휼이 없는 자들이었고, 우리는 교만한 자들이었고, 하나님의 역사하심을 바라볼 수 없는 자들이었고, 이미 심판이 임한 사람들이었습니다. 하지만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에게 임하시고 진리의 영이신 예수의 영이신 성령께서 우리에게 임하시자 우리들의 죄를 깨닫게 하시고 우리들의 죄 가운데 애통하게 하시고 회개하게 하십니다. 성령께서는 우리들의 마음을 밝히시며 우리들의 죄악이 무엇인지 깨닫게 하시는 분이십니다. 오직 예수 그리스도만이 우리를 죄에서 돌이키게 하십니다. 우리의 교만을 무너뜨리십니다. 우리의 교만을 무너뜨리셔서 하나님과의 관계를 회복시켜 주신 분이 예수 그리스도이십니다.
우리들에게 긍휼한 마음을 주시어서 이웃과 깨어진 관계를 회복시켜 주신 분이 바로 예수 그리스도이십니다. 오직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만이 우리를 멸망당할 바벨론이 아니라 구원받을 이스라엘의 백성으로 신분을 변화시켜 주십니다. 이것이 바로 하나님의 은혜고 하나님의 사랑입니다. 우리가 구할 것은 오직 하나님의 은혜이고 하나님의 사랑밖에 없음을 이 시간 고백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풍성하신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하나님, 우리가 오늘 말씀을 통하여서 자신들이 멸망당하는지도 심판받는지도 모르는 상황 가운데서 심판당하는 바벨론의 모습을 보았습니다. 하나님, 우리의 모습이 이러하지 않은지 이 시간 고백하며 회개합니다. 이웃에 대하여 긍휼한 마음을 품지 못하였고 나 자신의 어떠한 것에 취하여서 교만한 마음에 빠져 있었고 하나님보다 다른 우상들을 의지하였던 모습들을 이 시간 고백하고 회개합니다. 하나님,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들에게 귀하신 이름 예수 그리스도를 허락하여 주셔서 하나님의 역사를 바라보게 하시고 이웃에게 긍휼한 마음을 품게 하신 것 감사합니다. 우리가 의지할 것은, 우리가 믿고 나아갈 것은 오직 하나님의 이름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밖에 없음을 우리가 이 시간 고백합니다. 오늘 하루를 우리가 살아갈 때 성령 충만하게 임재하여 주셔서 우리가 하나님을, 하나님을 온전히 믿고 의지하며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고 이웃을 긍휼히 여기며 이웃을 섬기는 삶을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직 하나님의 은혜와 하나님의 사랑을 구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에 임하옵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